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대표 고문으로 수고하시는 정용석 목사님 나오셔서 격려사 해주시면 감사했습니다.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11절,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우리 주님 사랑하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임이 은혜의 모임이 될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독교 개혁운동이라고 하면은 제일 첫째로 꼽는 것이 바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겁니다. 예, 그게 개혁입니다. 예, 뭐 대형 교회에 가서 부목사로 있다 큰 교회 청빙 받는 거 말고 그냥 날땅에서 헤딩 해가지고서 교회 세우는 건데, 그 세우는 것이 너무 어려우니까 거의 뭐 교회를 제대로 세우는 사람이 뭐 한 3분의 1이나 될까 말까 해요. 교회까지 건축한 사람들은 뭐 아주 희박합니다. 근데 우리 개혁운동협의회 우리 회원 목사님들은 다 교회 크게 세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그 왜 제일 쉬워요. 교회 세우려면은 딴 거 없습니다. 죽기 살기로 하면 됩니다.
아멘.
죽기 살기로.
아멘.
어떤 부자에게 가난한 사람이 찾아왔어요. 어떻게 돼서 부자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부자가 데리고 가가지고서 벼랑 꼭대기에 올라가서 나무에다 붙잡고서 매달려 있으라. 그러니까 이 가난한 사람이 와서 매달려서 보니까 땅바닥을 보니까 그냥 완전히 그냥 처량한 낭떠러지게다가 강이요. 떨어지면 죽기 살기로 매달려. 목회도요, 죽기 살기로 해야 돼요. 그냥 한눈 팔면 안 돼요. 뭐 딴 거 하려고 두리번대면 안 돼요. 예수만 바라볼지라. 바라볼지라. 요한복음 15장 1절부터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는 가지라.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된다.
아멘.
자기가 붙어 있어야 돼요. 그냥 떨어지면 죽는 거야. 잎도 없어, 가지도 없어, 열매도 없어. 말로 나무 아궁지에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 믿는 사람이면 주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그래. 하나님 사랑하고 뭐 교회 사랑하고 성도 사랑하고 뭐 그 사랑해요. 영혼도 사랑하고 다 사랑해요. 사랑 쉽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부부 남녀가 너무너무 좋아해서 나 사랑해 사랑해. 그래가지고 밤에 어디 가서 데이트를 했어요. 근데 깡패가 나타났어요. 그래가지고 여자한테 시비 걸으니까 남자가 도망가 버렸어. 그 여자는 성폭행 당했어요. 사랑한 거 아니에요. 목숨을 바쳤다는 것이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다. 교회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다. 영혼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다. 그게 사랑이야. 충성도 똑같은 거예요. 목숨을 바친다고 하는 것이 충성이야. 몸도 마음도 물질도 그냥 다 생명까지 바친다. 이게 충성이에요. 충성. 그래서 디모데후서 2장 3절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는 나와 함께 고난을 받은 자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목회 안 된다고 그냥 옮기고 막 그러면 안 돼. 우리 개혁운동협의회가요, 딴 거 없습니다. 그냥 하나의 밀알같이 죽으려고 목회한다고 하면은 아마 크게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고난을 혼자 하는 게 아니야. 내가 너와 고난당할 때 함께 한다고 그랬어요. 예? 함께 고난을 받는다고 그랬어요. 예수님도. 그러니까 예수님이 고난 끝까지 받게 해 주시지도 않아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불에 타 죽게 하지 않아요. 사자굴에 다니엘 죽게 하지 않아요. 예, 우리 기개협에서 큰 교회 나왔으면 이게 이 기개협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쉬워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기만 하면 다 된다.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